안녕하세요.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. 며칠 전에 커뮤니티에 올렸던 문제, 자, 바로 이 문제인데요. 요거 정답 이제 알려드릴게요. 자, 이 문제 정답은요, 바로 여기에요. 첫 수가. 일단 그냥 밀고 들어가는 건 백이 꽉 있는 순간 또 쳐들어가도 맞고 두 집이 생기죠. 그래서 흑은 그냥 밀고 들어갈 수가 없고요. 여기를 먼저 끊어가야 돼요. 이때 백이 그냥 잡게 되면 흑은 밀고 들어가고 백이 막을 수가 없죠. 따먹히니까. 그래서 백이 따낼 때 흑이 한 번 더 밀고 들어가게 되면서 백이 잡히게 돼요. 이 백 한 점이 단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흑 4점은 잡히지가 않아요. 자, 그래서 돌아가서 첫 수는 일단 치중을 가고요. 이때 백이 이 돌을 잡을 수가 없고 이제 백은 이 두 점을 단수를 칠 거예요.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좀 많이 막히셨을 텐데 이때 흑은 여길 둬도 되고요. 단수를 쳐도 돼요. 문제는 백이 두 점을 따내는 거죠. 여기서 먹여치기를 할 수가 있는데 먹여치기를 바로 하면 백이 두 집이 나서 사니까 흑은 먹여치기를 하지 않고 먼저 이어야 돼요. 여기서 이제 백이 세 점을 잡으면 흑은 먹여치기로 백이 죽는 거예요. 백이 이 한 집을 만들면 흑은 왼쪽에 백돌 7점을 잡고 다 잡을 수가 있겠죠. 자, 오늘 문제 정답은 이 수순. 다시 한번 수순만 보여드릴게요. 정답 수순 첫 번째 여기, 그리고 백이 막을 때 뻗거나 단수치거나 상관없어요. 백이 따낼 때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세 개로 키워 죽이고 백이 잡을 때 먹여치기까지. 이 수순이 정답입니다. 끝!